김영희 씨도 어르신들을 위해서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환한 얼굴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그렇게 즐거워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자, 장유정 씨가 오늘 첫 소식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저 멀리 영양까지 다녀오셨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더위를요, 싹 가시게 할 만한 눈에 확 띄는 소식을 준비해봤는데, 이 영양에서 나는 신비의 돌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곱 가지 빛을 내는 데다가요, 우리 몸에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좋은지는 여러분 화면 속에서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영양으로 한번 따라보겠습니다. 영양 칠보석은 옥의 약 이백오십 배, 맥간석과 게르마늄의 약 백오십 배가 되는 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칠보석의 효능 중에는 수맥 차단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동일하게
이게 바로 수맥 탐사봉인 거 아시죠? 네, 굉장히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나타나면 수맥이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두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맥이 흐르는 방향에 따라 칠보석을 모아두면은 전체지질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칠보석을 모아두면은 수맥이 완벽하게 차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아,
마찬가지로 세로로 흐르는 수맥이 없어지는.
정말 좋네요.
아, 정말 신기하네요.
아.
자, 이렇게 칠보석은요, 예, 영양 일월산에서 채취되는데, 이 산이 백두대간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천지와 음양의 조화를 아주 잘 이루고 있는 곳이라고 해요.
네. 예로부터 뭐 일월산은 영산, 약산으로 참 유명하잖아요.
예, 그래요. 근데 왜 이름이 칠보석인가요? 아, 돌에서요, 일곱 가지 빛깔이 나온다고 칠보석을 불렀다고 하는데요. 원래는 이 돌을 건축 자재로 쓰기 위해 채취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돌의 효능을 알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는 산아래 가공 공장까지 세웠습니다. 이곳에서 돌은 표피를 제거하고 절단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자를 때도 그냥 자르는 것이 아닙니다. 원래 있던 모양과 방향을 그대로 가져와서 잘라야 효능이 더 좋다고 하는데요. 이 칠보석이라는 곳은 전국에 두세 곳 더 있지만 이곳 영양이 가장 좋은 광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돌은 거의 다 중국에서 수입된 돌입니다. 기능이 좋지 않습니다. 우리 돌은 그 중국 수입된 돌의 이삼백 배의 기능을 갖고 있는 좋은 돌입니다.
기의 방사거리를 각 광물별로 비교를 해보면 게르마늄과 맥반석은 각각 이십일 센티미터, 경옥은 사십 센티미터인데 반해 칠보석은 무려 천팔십육 센티미터나 됩니다.
예, 아, 무려 십 미터가 넘네요.
예, 이런 칠보석이 인체에 과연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줄 수도 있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감지기가 우측으로 우측으로 본다면 인체에 이상이 없는 부분입니다.
음.
아래로 움직이게 되면 기혈이 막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짙습니다. 먼저 심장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파장 감지기를 보시는 거거든요.
심장은
신체 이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측으로 돌므로 심장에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어, 뭐, 정상 우측으로 돌면 정상이고 상하로 움직이면 이상이 있는 걸 의미해요.
그러나 일방은 막혀져 있으므로
상하로 움직이고. 아, 네.
아래로 흔들립니다.
아, 저기, 눈 쪽부터 목 부분 쪽이 이게 좋지 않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예.
내려오면서 조금씩 이제 우측 원을 돌다가 다시 또 상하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칠보석으로 만든 매트 위에 한번 앉아봤어요. 글쎄요, 효과가 금방 나타날까요? 조금 전에 상하로 움직였던 것이 네. 우측으로 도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몸의 기의 흐름을 칠보석이 원활하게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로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자, 대구 경북에서 칠보석의 효능을 체험했다는 분들이 한자리에 모이셨는데요. 정말 놀라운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고기 여기 손바닥에 났는데요. 그걸 거기다가 대니까요.
저분들에게는 이제 신기의 돌의 역할을 한 거 아니겠어요?
잠을 못 잤어요.
체험을 하셨거든요.
잠을 일주일 푹 못 이틀 정도 푹 못 잤거든요. 근데 베개 열렸고 내가고부터는 그것도 없고 지나, 손에 지나는 게 일절 없어요.
머리, 골이 다 쏟아지는 그런 증상을 느꼈습니다. 그 병원에도 가고 엄청 다니면서 침도 맞고 이렇게 저렇게 해도 되지도 않아더니만 참 속는지는 속자 싶어가지고
그 몸이 이제 혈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마비된 증상이 일어났는데 지금은 그때 되면은 몸 전체가 부드럽고.
제가 처음에 이걸 안 믿었습니다. 안 믿었었는데 저는 누가 한 일주일에서 내가 가정 때문에 사 년 됐거든요. 마주 간지 언제가. 한 일주일 되니까 손가락이 부, 부드러워지더라고, 이게. 누구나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뭐, 계속, 계속 가지는다고. 그러면 가졌는데, 완전히 꺼버려지는 거예요. 예.
어, 신기하네요. 예. 모두들 열흘에서 보름 사이에 효능을 봤다고 하시는데 이런 돌을 그냥 놔둘 수 있겠습니까? 이미 특허청에서 우수성을 입증받는 상표 등록을 마쳤고요. 소비자들의 욕구에 맞게 제품화하고 있었습니다. 이 돌부터 수맥 차단석, 칠보석 베개, 그리고 매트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준비를 했더라고요. 모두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제품들로 나와 있어요.
네.
세계 최고의 기를 발산하는 광물로 알려진 칠보석. 이 사업은 영양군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역의 자연 광물을 이용한 사업이 재정 수입에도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영양군에서는 이월산 자락에 매장되어 있는 칠보석을 특화 사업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검증된 바와 같이 칠보석의 효능은 우리 영양 군수님께서도 보증하고 있습니다.
네, 영양군수가 보증한다는 영양 칠보석, 보석 중의 보석 칠보석. 과연 그 신비의 힘은 어디에 있는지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네, 잘 보셨습니까?
네.
영양 칠보석. 그야말로 신비의 돌이라고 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어, 지금 칠보석의 그 깎아놓은 단면을 보니까 여러 가지 형형 색깔에 어, 이렇게 색깔을 띠게 되는데 언뜻 눈으로 보기에도 아, 저게 참 예사로운 그런 천연 광물은 아니구나, 그러니까 돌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영양에 저렇게 숨겨진 보물이 있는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네.
일단은 건강에 참 좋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 어, 그리고 그런 분들이 이제 건강을 되찾는데도 어, 아마 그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갖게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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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조금 전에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수맥 찾아가는 곳을 보실 수가
네.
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천연 광물이기 때문에 이게 몸에 지니고 있으시면 아마 좋을 것 같은데 어르신들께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저는 뭐 옥이나 게르마늄, 맥반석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이 또 칠보석 좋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거든요.
네. 예.
할머니나 어머니께 이렇게 그 칠보석 목걸이 하나 해드리면은 동무 사랑하고 좋아하시고 같아요.
예. 그리고 요즘 보면은요, 이렇게 뭐 기능성 돌들 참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대부분이 중국에서 들여온 거라고 해요.
네.
근데 이렇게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마늘 하면은 의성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요즘 또 수입한다는 것도 걱정이 많으신데
네.
네.
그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소비자들이 의성 마늘을 찾는 이유가 중국산보다 우리 마늘이 좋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네.
비교를 했을 때 기능성 돌 역시 우리 영양에서 나는 칠보석, 이 돌이 좋다는 거예요.
음.
<laughs> 돌 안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장윤정 씨 목걸이도 칠보석 아닌가 했는데 참 예쁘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래서 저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효도 선물로도 그만일 것 같고요.
그래요.
아무튼 판매 금액이 군 재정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 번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장윤정 씨 좋은 소식 잘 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